주님의 평강을 전합니다. 지난 수요일에는 성도님들의 가정에 두 번째 목회 서신을 우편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아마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오늘 중으로 각 가정에 모두 도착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사실 지난 2월 말에 시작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한 달이나 넘게 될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이렇게 성도님들을 오래 뵙지 못하니 목회 서신으로라도 여러분께 문안드립니다. 내일 모레 주일은 사순절의 끝주간 종려주일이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이번에 보내드리는 서신은 목회서신, 고난주간 예수님의 일주일간의 행적을 묵상하는 것, 그리고 경건한 고난주간 보내기 위한 이웃사랑 탄소 금식 안내표, 이렇게 세 가지를 보내드렸습니다. 부디 복되고 경건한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빕니다. 4월 3일 금요일 사순절 33번째 날 새벽기도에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3장 날 위하여 십자가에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하리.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과 함께하는 40일간의 여정, 오늘 만날 인물은 18해간 귀신 들려 있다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로 17절입니다. 드라마 바이블 제공 성경 낭독, 다 함께 성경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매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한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십니다. 그때에 18년을 귀신 들려 꼬부라진 상태로 살아온 한 여자를 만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을 불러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말씀하시며 안수하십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곧 허리를 펴게 됩니다. 그간 그녀를 올감했던 영적 결박이 풀리며 병이 낫게 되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귀신으로부터 해방된 그녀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본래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며 공중의 권세를 잡은 자, 곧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하는 악한 영에 붙들려 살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자 그리스도, 곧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 사망의 결박을 풀어주시고 그 주님을 통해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의 법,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 우리를 죄와 죽음의 굴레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죄의 종이요 사탄의 매인바 되었던 우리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은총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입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본문의 주인공인 여인은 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라. 억눌림과 짓눌림, 영적 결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여인이 보여준 행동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사탄의 매임받은 상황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그 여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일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같은 은혜를 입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삶이어야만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찬미하는 삶이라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삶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삶일까요? 그 답을 얻기 위해 다음으로 이어지는 본문의 중요한 한 가지를 짚어봅니다. 회당에서 그것도 안식일에 일어난 이 치유 사건에 대하여 회당장의 반응입니다. 그는 안식일 율법을 어기고 여자의 병을 치료한 예수님을 힐난했습니다. 예수님은 답하시기를 너희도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오랫동안 사탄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합당한 행동을 보여주셨습니다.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그러기에 사랑 없는 율법은 울리는 꽹과리일 뿐입니다. 물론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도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하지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여인의 고통과 아픔을 공감하시고 안식일의 전통을 깨뜨리신 것은 때로는 제도와 형식보다 한 사람의 생명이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된 성도가 따라야 할 제자의 삶이며 동시에 우리가 사랑으로 이웃을 섬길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찬송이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사실과 또 그 사랑으로 이웃에게 착한 행실을 실천하는 삶이 앞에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미의 삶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마땅히 주님의 영광을 돌리는 찬미의 사람이 되어야 함을 압니다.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사단에 매여 신음하고 있던 저희를 십자가의 보혈로 그 결박을 끊어내어 주신 주님. 주님의 통치하심 아래 저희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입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영원한 안식처가 되어 주셨듯이 저희 또한 이제는 누군가의 쉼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영혼과 삶을 변화시켜 주셨듯이 저희 또한 이제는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영적인 누룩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될 수 있도록 그를 통해 저희의 삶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 그 자체가 예배되어 하나님께 영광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영혼의 안식처여 변혁의 원동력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끝으로 나누시는 찬송은 히즈윌의 삶으로라는 찬송입니다. 가사의 내용이 참 깊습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과도 교훈이 같습니다. 가사에서 나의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께 예배합니다. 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귀한 찬송으로 은혜 받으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내일 다시 뵙죠. 샬롬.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리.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